안녕하세요. 오즈 어린이집 원장 안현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원래는 보통 대면으로 해서 부모님들을 만나 뵙고 또 직접 인사를 드리는 게 맞지만 사실 전 세계적으로 겪고 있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나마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올 한 해 이렇게 저희 오즈를 믿고 맡겨주신 재원생 그리고 신입생 부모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저희 오즈는 아이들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교육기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행복하게 등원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고민하는 그런 교육기관입니다. 진정 아이들을 위한 교육이라고 한다면 아이들은 놀면서 배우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놀이를 통한 학습이 저희는 진정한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